안녕하십니까. 책 낭독입니다. 우크라이나, 러시아, 그 뒤에 감춰진 놀라운 비밀들. 오늘은 66페이지입니다. 아니, 웬일로 바다의 사나이가 공항청사에 란 꼭지 제목입니다. 난생 처음 우크라이나로의 원정길. 모든 것이 신기했고 샤방샤방했다. 우크라이나에 간 특별한 이유는 펜팔과의 조우를 위한 게 첫 출발점이었으나 전체 여정 동안 여행자의 영혼은 모든 걸 배우고 느끼고 성장한다. 오로지 펜팔과의 조우만을 위해 존재하지는 않는다. 특별한 의미라는 협의의 의미 너머의 광의의 의미에서 보면 여행자의 통찰력은 새로운 환경에서 예상을 뒤엎고 항상 놀랍게 증식 발전한다. 그러므로 여행은 인간에 대한 관심과 자연스러운 성장, 그리고 끊임없이 요동치는 삼라만상 현상에 대한 통찰력을 향상시킨다. 고로 여행은 인관, 자성, 현통이라고 할 수 있다. 인관, 자성, 현통. 키예프 공항청사를 거닐다 보니 벌써 인관, 자성, 형통이 향상되어 모든 것이 새로워 보였다. 다시 말해서 인관, 자성, 현통이란 인간에 대한 관심, 자연스러운 성장, 현상에 대한 통찰력의 축약형이다. 이렇게 되면 마음의 평화도 뒤따른다. 그러나 저러나 들뜬 마음에 앞을 지나가는 어느 중년사내를 붙잡아 세웠다. 보리스필 공항의 분위기를 좀 더 느끼고 싶었던 모양이다. Hello? 점점점점점. 그는 말이 없었다. 다소 근엄한 기를 뿜어내는 이 신사는 바다의 사나이 마도로스였다. 키가 훤칠한 40대 후반에서 50대 초반의 선상의 총사령관 캡틴이었다.
그는 내 기분과는 확연히 비교될 만큼 의외로 조심성이 많고 차분한 목소리를 구사했다. 나도 조심스럽게 질문을 할 수밖에. 입에 지퍼를 채우고 있을 것만 같았던 그가 다행스럽게도 서서히 반응하기 시작했다. What's your name? 이름이 뭐죠? I'm Andrei. What's yours? 안드레이라고 합니다. 당신은요? I'm Lee. 이라고 합니다. Okay. Mr. Lee. 아, 알겠습니다. Mr. Lee. Where are you heading? 어디로 가시나요? I am going to southern city of Ukraine. 아, 우크라이나 남부 도시로 갑니다. I see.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아하, 그러시군요. 무슨 일을 하고 계십니까? 아, I'm a captain of a ship. 선장입니다. 처음 만나면 하는 평이한 인사와 그의 여정, 직업 등에 관해 물었다. 이런 류의 질문을 통해 의외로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 이것이 바로 잡담, small talk, small talk로부터 얻게 되는 긍정적인 나비 효과이다. 드보라 파인의 저서 Small Talk에 의하면 small talk나 잡담은 알맹이가 없어도 된다고 했다. 하지만 이런 알맹이가 없는 잡담이나 잡담 능력이 세상사에서 매우 중요한 고급 정보를 얻는 통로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게 또한 본 필자의 경험이기도 하다. 하지만 잡담이 알맹이가 없다고 해서 필요 없는 것은 아니다. 잡담은 협상 능력을 높이는 필수 불가결한 기본 요소이기 때문이다. 잡담은 협상력을 높이는 필요 불가결한 기본 요소이기 때문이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또한 그 뒤에 68페이지 이후로 많은 재미있는 일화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토론역에 관한 것도 있고요.
캡틴의 향후 여행지에 대한 비밀스러운 이야기도 나오게 됩니다. 또 그의 영어 실력에 대한 질문도 계속됩니다. 여러분 종이책도 구입해서 찬찬히 시간을 갖고 하루에 10분씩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흥미진진한 여행기일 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과 영혼의 양식이 되는 좋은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자화자찬하자면 이 노벨 문학상 감입니다. 물론 조금 교정은 해야 되겠습니다만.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루스 리였습니다.